안녕하세요. 이번엔 다시 일단 복근 운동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스물, 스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 1, 2, 3, 4, 5, 6, 7, 8, 9, 10, 11, 12, 13, 14, 15, 16, 17, 18, 19, 20. 그 다음에 어디 보자. 이제 다리 운동을 시작해보자. 일단 러닝머신 가지고 다리 운동은 내가 좀 이제 어디 보자. 이렇게 해가지고
그만 뛰어 이제.
어?
그만 뛰어.
이거 나 지금 쭉 이거 깔아놨어 매트. 계속 계속 뛰어 중지하는 이유가 좀 더 방지.
가만히 좀 앉아있어. 다쳐.
알았어. 여기서 이렇게 잠깐만요. 이제 다시
뭐 이런 거.
뭐? 이제 가슴 운동.